야, 최근에 내가 심야식당이라는 저기 프로그램을 봤거든. 그거 한번 따라 해보려다가 역시 이게 아마추어와 프로는 다르다라는 걸 좀 또 경험하게 되네요. 뭐 이거 뭐 이도저도 아닌 게 지금 돼버렸네. 그리고 나름 양심의 현미밥 한번 먹어보자. 아, 이게 뭐 비주얼은 이렇게 좀 뭔가, 뭔가 좀 꿀꿀이죽 같아도 이게 굉장히 맛있는 별미야 또. 음. 아, 아, 또 맨날 뭐 라면만 먹냐 이렇게 그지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촬영 준비하다 보니까 제대로 세팅 안 해놓고 지금 한 거야. 또 정신이 없어가지고. 그래서 그냥 가볍게 이야기하면서 먹을 수 있는 거, 라면이 최고니까 뭐 금방 끓이고 하니까 하는 거니까 좀 이해를 해주고, 음식에 포인트를 들어주는 건 아니니까. 장모 씨가 선물해준 잎새죽 잘 먹겠습니다. 우리 브로앤씨스들 한 잔 줄게. 음. 터닝 포인트, 인생의 터닝 포인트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고 싶네. 누구나 삶에 그 터닝 포인트가 있잖아. 어떤 사람은 어떤 책에서 한 구절을 읽고 인생이 바뀌었다는 사람도 있고, 어떤 사람은 한 영화를 보고 인생이 바뀌었다는 사람도 있고, 그런 사람들이 많잖아. 나도 그래서인지 뭐 나도 영화랑 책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영화를 보고 나서 달라진 삶을 살아야겠다, 또는 아, 이 책을 보고 나서 내가 확 달라지겠다 라고 다짐을 한 지가 벌써 십 년이 넘은 것 같아. 이제는 터닝 포인트가 언제 오는지 모르겠어 사실. 음, 그런 게 있을지도 모르겠고, 나의 삶에 그런 변화를 주기 시작한 거는 뭐 굉장히 많은 포인트들이 있었지만 내가 그거를 기회로 만들어내지는 못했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. 브로앤 시스들은 삶의 터닝 포인트가 언제 있었는지 좀 궁금하네.
나는 이 터닝 포인트라는 거에 대해서 생각한 게 아마 중학교 이 학년 때인가 삼 학년 때인가 때부터였을 거야 아마. 그때부터 뭐 고등학교 가면 내가 이렇게 바뀔 거야. 아, 대학교 가면 내가 이렇게 될 거야. 난 원래 잘했던 놈이니까. 그리고 졸업하면 이렇게 될 거야. 그리고 뭐 어떤 큰 뭐 전환점이 하나하나 있을 때마다 이렇게 될 거야 라고 다짐을 스스로 했던 것 같아. 다짐이 아니라 뭐라 그래야 될까? 그냥 머릿속으로 망상만 했던 걸 수도 있는데, 터닝 포인트라는 게 찾아와도 그걸 맞이할 사람이 준비가 되어 있느냐 안 되어 있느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. 어떻게 보면 평생 그걸 맞이할 수 없을 수도 있고, 하다 보면 나도 계속 생각하게 돼. 이렇게 말하면서. 나도 모르겠어. 사실 이제 나, 나한테 남은 터닝 포인트 같은 게 있을까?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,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지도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뭐 그냥 직장 잡고 생활한다고 하면은 뭐 무난한 삶을 꿈꿀 수는 있겠지만, 아, 나는 조금 내 스스로 나를 좀 봤을 때 좀 독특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하기도 해. 어떻게 보면은 이제 학창시절 플러스 이제 진짜 취직했을 때까지만 해도 진짜 무난하디 무난하디 무난한 친구들 중에서도 무난하고, 아, 그래도 뭐 열심히 성실하게 사는 친구라고 이제 생각이 됐었을 텐데, 이제는 좀 삶이 한 백팔십 도 바뀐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, 내가 원하는 삶이 뭐 어떤 다이나믹한 성공을 한 그런 삶인지 아니면 평범하게 가정을 이루고 살아나가는, 살아나가는 그런 삶인지 나조차도 이제 모르겠다는 거야. 근데 계속해서 생각을 하게 되더라는 거야, 이게. 그냥 이제는 뭐 그렇게 생각을 하려고. 그냥 매일매일이 내 터닝 포인트다. 터닝 포인트라는 게 뭐야? 터닝. 확 바뀌는 그런 시점이라는 거잖아. 그거를 뭐 빠르게 확 바뀐다기보다는 그냥 하나하나 좀 새로워질 수 있고 좀 발전해 나갈 수 있는 그런 날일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이제 생각을 스스로 하겠다고 이렇게 좀 마음을 좀 먹고 있어. 점점 이제 나이가 들면서, 아, 나는 뭐 엄청난 위인이 될 거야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게 불과 몇 년 전이야. 참 웃기지, 이런 생각을 해도. 요새는 어떻게 보면 좀, 어, 현실적으로도 변하는 것 같기도 하고, 그때 나는 워낙에 좀 이렇게 이상주의자, 좀 그런, 나는 워낙에 좀 이상주의자여가지고 어, 좀 독창적인 생각도 많이 가지고 있고 그래서 난 안 그럴 줄 알았는데 나도 그냥 어떻게, 어떻게 지내다 보니까 현실적으로 변하고 있더라고. 다시 내 친구들과 똑같이 살아가고 있고. 아, 그게 나쁘다는 게 절대 아니고 정말 그렇게 평범하게 살아가고 있다는 것만 해도 정말 노력을 많이 하고 있다는 거를 또 다시 한번 느끼게 되고, 터닝포인트? 사실 어떻게 보면은 그런 거 필요 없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들기도 해요, 요즘에는. 그냥 내 삶 이렇게 평탄하게 가다가 작은 혹부리 만나고 작은 돌부리 만나고 이렇게 가면 되는 거지. 뭐 내가 가다가 훅 꺼졌다가 어떠한 터닝포인트, 어떠한 터닝포인트를 만나서 뭐, 뭐 코인처럼 팍 떴다가 뭐 이렇게 될 필요는 없겠다는 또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. 참 올해는 나한테 의미가 깊고 많은 해인 것 같기도 하고, 참 인생이라는 게 이게 알다가도 모르는 것 같아, 진짜. 자, 막잔. 뭐 오늘 뭐 터닝포인트 얘기만 하다가 뭐 끝난 것 같은데, 그냥 뭐 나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맛있는 거 먹으면서, 이거 뭐 맛있는 거지, 라면에 밥 최고지, 야식 소주 한 잔까지 딱 하면은 뭐 얼마나 뭐 더 이상 최고의 진성, 진수성찬이 없지. 이렇게 맛있는 거 먹으면서 브로앤 시스들한테 얘기하고 또 뭐 의견 듣고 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, 음, 매일매일을 그냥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살려고. 또 찍으면서 그런 생각이 드네. 원래 내가 좀 생각이 많은 사람이어가지고. 그래서 뭐 터닝 포인트를 만나면 정말 좋겠고, 그 터닝, 터닝 포인트를 만나서 인생을 바꿀 수 있다면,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 수 있다면 정말 좋겠지만, 뭐 그렇지 않더라도 나는 많이 만났지만 내 의지가 약해서인지 뭐 멘탈이 약해서인지 환경이 안 돼서인지 잘 모르겠지만, 음, 그렇게 바꾸지 못했더라도 그냥 등 따숩게 자고, 어? 배부르게 먹고 좋은 사람들과 함께 지낼 수 있고, 그거에만 감사하더라도 정말 행복한 삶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또 들기도 해. 난 그렇게 앞으로 생각하려고. 앞으로 내 인생의 터닝 포인트는 뭐 없을지도 모르겠다. 없다라고 하면은 약간 좀 슬플 것 같고, 어, 나는 또 뭔가 또 역전을 이뤄내고 싶은 사람이기 때문에 없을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지금 주어진 삶에 감사하면서 이렇게 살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좀 하려고. 우리 브로앤씨스들도 뭐 만날 수 있으면 만나서 자기 의지도 있고 해서 바뀌어서 딱 원하는 삶을 이루어낼 수 있으면 좋겠지만, 만약에 안 되더라도 정말 자기 지금 삶이 조금 아 이게 맞나라고 싶은 정도의 생각이 들더라도 음, 나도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이 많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냥 한잔하고 푹 자고 또 내일 맞이하고 하늘 한번 바라봐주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. <clears throat> 오늘 뭐 시도하다가 완전 망했는데 뭐 그래도 얘기하면서 이렇게 보면서 얘기하면서 그냥 내가 전달하고 싶었던 얘기를 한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. 뭐 누가 보고 뭐 얼마나 보고 이런 게 난 중요한 게 아니니까. 하다 보면 그 유튜브 자체가 내 일기장 같기도 하고 되게 좋아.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그냥 일하고 와서 밥 먹고 자고 이렇게 쳇바퀴처럼 돌아가는 그 내 삶 중에서 유일하게 내가 뭔가를 좀 주도해서 기획하고 변화하려고 노력하고 시도한, 시도하고 있는 그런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기, 하고 있기 때문에 난 정말 지금 이 기회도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. 아, 근데 왜 이렇게 춥지? 어, 어. 항상 봐줘서 고맙고 다들 행복하자. 아, 핸드폰에 좀 저기 영상을 많이 깔아, 일본 영상을 많이 깔아놨더니 핸드폰이 동영상이 많아서 용량이 없, 이 오백 기가짜리인데 용량이 없지? 아무튼 브로앤 시스들 오늘도 고맙고 다들 자기 자존감 지켜내면서 힘내자고. 맞아, 가자. 아.